단기 투자의 진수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달릴까 말까 정수연입니다.
안녕하세요. MBN골드 김준호 매니저입니다.
네, 오전장에 좀 주춤하다가 지금 조금씩 힘을 받고 있는 우리 시장입니다.
네.
월요일 오늘 시작을 또 기분 좋은 리뷰로 달릴까 말까 출발을 해봐야 될 텐데요. 또 그래핀 관련해서 국일제지를 3월 12일 날 소개해 주셨는데 또 10% 가까이 급등을 하면서 1차 목표가를 터치를 했습니다.
네, 맞습니다. 일단 뭐 국일 제지 같은 경우는 일단 뭐 지난번에 작년에 이제 언택트 관련해서 제지 관련 종목들은 일제히 급등이 나왔는데 사실상 이제 국일 제지 같은 경우는 그래핀 관련 수혜주로 묶이면서 그래핀 관련된 이슈가 나와야 좀 강하게 슈팅이 나올 수 있을 것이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근데 최근에 세계 최초로 국일 그래핀에서 flexible 그래핀을 개발했다는 소식이 나오면서 큰 상승이 나왔고요. 그래서 그 타이밍에 제가 달릴까 말까 코너를 통해서 말씀을 드렸었는데 지금도 아주 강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8.48% 강한 상승이 나와주면서 제가 1차 목표가로 제시했던 5,900원 라인대를 좀 강력하게 돌파하면서 지금도 수익을 챙기셔도 아마 지금 한 19% 정도의 수익이 찍혔을 거라 판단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보유하고 계신 분들은 익절 라인대만 좀 잡아드릴게요. 5,900원 또는 6,000원 라인대를 익절 라인대를 좀 잡고 대응하시고요. 제가 2차 목표가로 잡아드렸던 가격대가 6,500원 라인대입니다. 그래서 6,500원 라인대를 강력하게 돌파하는 걸 보시면서 3차 목표가는 7,000원 라인대를 잡고 대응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수익 축하드립니다.
네, 수익 축하드립니다. 그리고 3월 초에 또 중국 양회 섹터에서 로보티즈를 소개를 해주셨는데 무인 배달 로봇에 대한 이슈가 제기가 되면서 또 이게 급등이 전거래일에 나와줬어요.
네. 네.
1차 목표가 언저리 한호가 남겨두고까지 치솟던데요.
맞습니다. 네, 아쉽던 게 로보티즈 같은 경우는 제가 이제 목표가를 18,500원을 잡아드렸는데 전이 이제 18,450원까지 딱 찍고 조정이 나왔습니다. 사실 제가 목표가는 어느 정도 가이드라인이다라고 설명을 드렸었고 목표가 언저리 정도 됐을 때 좀 수익을 챙기는 전략이 필요하다.
네.
또 힘이 약했을 때 목표가를 강하게 돌파를 못하고 목표가 언저리에서 힘이 약하면은 최소 절반 또는 전량 수익을 챙기시는 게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로보티즈 같은 경우는요, 이제 배달의 민족과 또 현대그룹사에서 무인 배송 솔루션 개발을 같이 협력하겠다라는 발표가 나오면서 전일 강한 상승이 나와줬어요. 그리고 어떤 뉴스를 통해서 일단 차익 매물이 좀 출회되긴 했지만은 앞으로 로봇 관련 섹터는 제가 메타버스의 후삭주가 될 수 있을 것이라고 설명을 드렸습니다. 당연히 홀딩 관점으로 보셨으면 좋겠고 로봇 관련해서 이제 무인 택배 관련해서 가장 대표가 되는 종목은 로보티즈라고 지난번에 설명드렸었고 당연히 홀딩 관점으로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보유자 영역에서는 당연히 제가 1차 목표가로 잡아드렸던 18,500원 라인대를 다시 한번 1차 목표가로 잡고 대응하시고요. 돌파 시에 20,500원 라인대를 2차 목표가로 설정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손절 라인대를 상향해가지고요. 익절 라인대를 잡아드릴게요. 그래서 16,600원 전일 종가 라인대를 종가상 이탈했을 때 익절 라인대 잡고 대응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수익 축하드립니다.
네, 국일제지와 로보티즈 둘 다 익절가 설정해 주셨으니까요.
네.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바로 전거래일에 소개해 주셨던 종목들도 리뷰 들어가 볼게요.
네.
디지털 화폐와 관련해서 KCS를 소개해 주셨습니다. 한번 체크해 볼까요?
네, 맞습니다. 뭐 KCS 같은 경우는 제가 이제 KCT의 후속주 한네트 그리고 KCT 그리고 후속주로 KCS를 말씀드렸었는데 지금 이제 제가 딱 전일 방송에서 말씀드리자마자 바로 급등이 나오고 목표가를 터치하는 바람에 10,000원 이하에서 우리가 1차 매수하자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네.
그래서 다시 한번 이제 10,000원 이하로 좀 조정이 나와주고 있는 상태고 9,000원 부근대에서 꼭 분할 매수의 관점으로 접근하자라고 설명을 드렸었고요.
네.
8,500원 라인대를 종가상 이탈했을 때 손절 라인대를 잡고 대응하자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디지털 화폐 섹터는 이제 2차 상승이 진입되고 있는 상태다라고 말씀드렸었고 디지털 화폐 섹터 안에서도 지금 이제 빠르게 순환매가 이어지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KCS 같은 경우는 또 이제 무인 점포, 키오스크 관련해서 가장 대표가 되는 종목이라고 설명드렸었고요. 글로벌 30% 정도의 국가들이 지금 빠르게 2022년도까지 또 디지털 화폐에 대해 도입을 빠르게 추진하고 있기 때문에 그에 따른 모멘텀은 당분간 계속 지속될 수 있을 거라고 판단되고 있고 지금 현재 구간대에서 1차 매수 9,000원 라인대에서 분할 매수의 관점으로 접근하시면서 대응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전거래일 바로 방송 중에 1차 목표가를 뚫어내서요.
네.
지금 매수 구간이라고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네, 그리고 또 자동차 부품 관련해서 우신 시스템, 사실 부품 말고도 상당한 모멘텀이 많은 종목이잖아요.
네.
한번 들여다볼까요?
네, 맞습니다. 네, 우신 시스템도 마찬가지로 그날 이제 방송과 동시에 또 급등이 나와버리는 바람에 6,500원을 1차 목표가로 잡아드렸는데 고가가 6,660원까지 가버렸어요.
네.
그래서 지금 살짝 차익 매물이 출회되고 있는 상황인데 제가 이제 그때 말씀드렸던 5,850원 라인대에서 이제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 이후에 이제 폭발적인 수급이 들어오면서 목표가를 터치했는데 5,850원이라고 제가 말씀드렸던 그 매수가 본절가를 잡고 5,850원 라인대를 본절 라인대로 잡고요. 다시 한번 1차 목표가로 잡아드렸던 6,500원 라인대를 돌파 여부를 좀 확인하시고 돌파 시에 7,200원 라인대를 2차 목표가로 설정하셔서 대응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우신 시스템 같은 경우는 자동차 부품뿐만 아니라 자동차 차체, 자동 용접 라인을 이제 제공하고 있는 기업이고 또 HL, 현대차와 또 LG그룹의 합작사인 HL 그린파워에도 납품하고 있는 기업이기 때문에 앞으로 뭐 다른 뭐 미래차 관련 섹터들 대비해서 가장 탄력적으로 상승이 나올 수 있는 종목이다라고 판단돼서 말씀드렸었고요. 그때 금요일 날 방송과 동시에 급등이 나오는 바람에 지금 현재 보유하고 계신 분들은 5,800원 라인대, 익절 라인대 잡고 대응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5,800원 라인대, 익절 라인대 잡아주셨습니다. 네, 이렇게 네 가지 종목 빠르게 리뷰를 들어봤고요. 이제 본격적으로 두 가지 섹터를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공략 섹터로 들고 오신 첫 번째 섹터는 어떤 섹터일까요?
네, 오늘 뭐 첫 번째로 소개해드릴 섹터는요. 또 오랜만에 가져온 섹터이기도 합니다. 바로 게임 섹터를 오랜만에 준비했습니다.
네, 첫 번째 섹터는 게임 섹터를 오늘 들고 와 주셨습니다.
네.
그럼 오늘 이 시점에서 달려야 할까요? 말아야 할까요?
달릴까 말까? 매니저님의 선택은?
네, 지금은 비보호입니다.
지금은 비보호다.
네.
왜 비보호일까요?
뭐 게임 관련 섹터에서도 지금 순환매가 돌고 있는데요. 저 메타버스 수혜주로 엮여 있는 종목들이 좀 강한 상승 탄력이 나와주고 있고 또 3월 달에 또 실적 관련해서 실적이 뒷받침되는 종목들 그리고 또 메타버스 관련 수혜주들만 지금 상승이 나와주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게임 관련 섹터 자체적으로 봤을 땐 중국 판호에 대한 기대감도 여전히 살아있긴 하지만은 지금 이제 게임 섹터 안에서도 지금 종목별로 지금 선별적으로 상승이 나와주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지금 현 시점에서는 게임 관련 종목들 선별적으로 실적이 뒷받침되는 종목들 위주로 대응하자는 의미에서 비보호로 말씀드렸습니다.
그럼 오늘 들고 오신 종목이 실적도 탄탄하고 메타버스와도 관련이 있는 종목일까요?
네, 맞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그러면 어떤 종목인지 바로 소개해 주시죠.
네, 일단 뭐 첫 번째로 소개해드릴 종목은요. 바로 웹젠이라는 종목을 첫 번째 종목으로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웹젠 사실 굉장히 급등하고 있는 종목이라 아까 전 코너에서도 짚어봤던 종목인데요.
네, 맞습니다. 네, 네.
그럼 대장주로 봐야 될 거고요.
네, 게임 관련 섹터에서 대장주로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지금 또 계속 상승이 나와주고 있기 때문에 다시 한번 이따가 가격 전략을 들으시고 대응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네, 알겠습니다. 그럼 웹젠 현재 구간 어떻게 흘러가고 있는지 화면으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15%대 상승 받아가고 있고요. 41,400원 선에서 거래 이어지고 있습니다. 왜 이렇게 급등하고 있는 걸까요?
일단 뭐 웹젠 같은 경우는요. 일단 뭐 중대형주, 게임 관련해서 중대형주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시총이 1조 원이 넘는 또 안정적인 대형 종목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지난번에 제가 M게임이라는 종목을 가져왔었습니다. 그때 M게임 때는 안정적인 열혈강호라는 게임을 기반으로 안정적인 캐시 카우 역할을 하고 있다라고 말씀드렸었는데 웹젠 같은 경우는 뮤 온라인이 21년 차입니다. 지난번에 열혈강호 같은 경우는 17년 차라고 말씀드렸었고요. 뮤 온라인 같은 경우가 21년 차. 그래서 뮤 IP를 기반으로 한 게임이 벌써 9개 작품이 나왔고요. 최근에 작년 5월 달에 출시된 작품이 뮤 아크엔젤인데 흥행이 계속해서 10위권, 매출 순위, 국내 매출 순위 10위권 안에서 계속해서 안정적인 매출 흐름이 이어지고 있는 종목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2021년도 실적 turnaround가 기대가 되는 종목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일단 지금 벌써 뭐 출시한 지 지금 뮤 아크엔젤 같은 경우도 10개월이 넘었는데도 안정적인 지금 흥행 흐름이 유지되고 있고요. 단점이라고 한다면은 지금 뮤 온라인이 벌써 21년 차가 됐고 뮤 IP를 기반으로 한 게임들이 벌써 9개. 그래서 탄탄한 캐시 카우 역할을 하지만 단점으로는 지금 너무 의존도가 높습니다. 뮤 IP를 기반으로 한 게임들의 의존도가 너무 높은데 최근에 이제 자체적으로 개발한 R2M 게임 같은 경우도 10위권 안에서 또 10위권에서 계속해서 안정적인 흥행 흐름이 유지되고 있기 때문에 그에 따른 매출 turnaround가 반드시 기대가 된다라고 판단되고 있습니다. 그거 외에도 이제 중국에서 이제 최근에 출시된 뮤 IP 기반으로 한 영효대천사가 또 top 10에 진입을 했어요. 그래서 중국 iOS 매출 순위의 top 10에 진입을 했는데 오히려 지금 영호대천사보다 오히려 더 지금 기대가 큰 게 전민기적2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전민기적2도 올해 상반기에 이제 출시가 예정되어 있기 때문에 그에 따른 기대감이 계속해서 적용될 수 있을 거라고 판단되고 있고요. 올해도 지금 중국에서 그 뮤 IP를 기반으로 한 중국 시장 확장이 계속해서 지속될 것으로 판단되고 있고 지금 현재까지 뮤 관련된 어떤 수익만 따졌을 때도 3조 원 가까이 되기 때문에 오히려 중국 판호가 또 개방됐을 때는 폭발적인 매출 성장이 기대되는 종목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이 종목 같은 경우가 최근에 이제 메타버스 관련 종목들이 뭐 지금 제가 말씀드렸던 뭐 엔게임이라든지 뭐 한빛소프트, 뭐 알체라 이런 종목들이 사실상 이제 게임 관련 VR, AR 게임 관련해서 메타버스 수혜주로 이제 강하게 상승이 나와주고 있는데 웹젠 같은 경우도 사실 2016년도에 신규 VR 게임을 개발하기 위해서 TF팀을 신설을 했습니다. 그래서 벌써 지금 이제 5년 가까이 되고 있는데 뮤 게임들을 기반으로 해서 VR 버전을 이제 출시를 임박한 상태이고요. 또 새롭게 자체 개발하고 있는 게임들에도 VR 버전의 출시에 대한 기대감도 여전히 살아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2021년도에 실적 turnaround에 대한 기대감과 그리고 또 웹젠에서 계속해서 지금 신작들에 대한 기대감, 또 중국 내에서 지금 이제 매출 비중이 계속해서 확대되고 있다는 점을 비추어 봤을 때 지금 현재 시점에서 웹젠을 우리가 다시 한번 매수하자는 의미에서 첫 번째 종목으로 웹젠을 가져왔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모멘텀이 빵빵한 건 알겠는데 지금 15%대 급등이 나오고 있어서 가격 전략이 더 필요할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네, 맞습니다. 이게 좀 조정이 나왔을 때 좀 매수의 관점으로 접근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41,250원 라인대에 위치해 있는데요.
네.
4만 원 미만에서 일단 1차 매수의 관점으로 접근하셨으면 좋겠습니다. 4만 원 미만에서 1차 매수의 관점으로 접근하시고 37,000원 부근대에서 2차 매수의 관점으로 접근하셨으면 좋겠어요.
네.
4만 원 밑에서 1차 매수. 근데 사실상 이제 오늘의 좀 강하게 상승이 나와주고 있는데 최근에 다른 게임주 또 그리고 다른 VR, AR 관련 종목들 대비해서 상승폭이 굉장히 제한적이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상당 기간의 박스권 흐름이 유지되다가 바닥 구간에서 이제 turnaround 되고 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시점에서는 매수를 하지 마시고요. 4만 원으로 이탈했을 때 1차 매수의 관점으로 접근하시고 37,000원 부근대에서 2차 매수, 분할 매수의 관점으로 접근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손절 라인대를 이제 34,500원 라인대를 가져왔는데요. 이 박스권의 하단선을 종가상 이탈했을 때 손절 라인대로 접근하시고요. 1차 목표가 같은 경우는 42,000원, 42,500원 라인대를 잡고 대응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 직전 고점 라인대를 1차 목표가 42,500원 돌파 시에 47,000원 라인대를 2차 목표가로 설정하셔서 대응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지금 급등 나와주고 있으니까요.
네, 맞습니다.
4만 원 이하로 떨어졌을 때 1차 매수의 관점 취해주시라고 또 매니저님이 말씀해 주셨습니다. 네, 그럼 이번에는 두 번째 섹터 넘어가 볼게요. 두 번째 섹터 어떤 섹터 들고 오셨죠?
네, 두 번째 섹터도 사실상 이제 큰 흐름으로는 많이 가져오긴 했는데요. 이 섹터로는 오랜만에 가져온 섹터이기도 합니다.
네. 네.
두 번째 섹터는 자율주행 섹터를 오랜만에 가져왔습니다.
오, 자율주행 섹터 오늘 두 번째 섹터로 소개를 해주셨네요.
네.
그럼 오늘 이 시점에서 달려야 할까요? 말아야 할까요?
달릴까 말까?
매니저님의 선택은?
네, 지금은 비보호입니다.
지금은 비보호다. 둘 다 비보호를 주셨습니다.
네.
이유가 뭘까요?
일단 뭐 자율주행 관련 섹터뿐만 아니라 전반적인 종목들이 이제 1월 말 기점으로 조정폭이 굉장히 크게 나왔고 사실상 이제 애플카와 기아차의 협업 무산으로 인해서 특히 자율주행 관련 섹터, 미래차의 가장 핵심이라고 할 수 있는 자율주행 관련 섹터들이 고점 대비해서 30에서 40% 가까이 좀 급락이 나왔습니다.
네.
그래서 과대 낙폭에 따른 어떤 기술적 반등 관점에서 지금 현 시점에서 우리가 관심 있게 봐야 된다라고 판단되고 있고요.
네.
그리고 이제 4단계 자율주행 관련해서 지금 이제 올해부터 본격적으로 글로벌 경쟁이 본격화되는 타이밍이기도 하고요. 홍남기 기획재정부 장관이 다시 한번 R&D 투자, 4단계 자율주행을 위해서 1조 1,000억 원 정도의 투자를 하겠다라고 밝혔습니다. 그래서 올해부터 본격적으로 4단계 자율주행 관련해서 개발이 더욱더 이제 상용화가 좀 더 이제 빨라졌고 그리고 또 오히려 투자가 다시 한번 확대되고 있는 타이밍이기 때문에 관련 종목들 중에서 우리가 선별적으로 빠르게 반등이 나올 수 있는 종목들 위주로 선별적으로 대응하자는 의미에서 비보호로 말씀드렸습니다.
네, 과대낙폭이 나와준 종목들도 있고 접근해볼 타이밍이 지금 오겠다라고 또 제시해 주셨는데요.
네. 네.
그럼 어떤 종목 공략해 볼까요?
일단 뭐 첫 번째로 소개해드릴 종목은요. 이 자율주행 관련해서 가장 대장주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첫 번째 종목은 모트렉스를 첫 번째 종목으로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네, 자율주행에서 대장주입니다.
네.
모트렉스 소개해 주셨고요. 그럼 현재 구간 어떻게 흘러가고 있는지 화면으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모트렉스 현재 3.5%가량 상승하고 있고요. 6,210원 선 이어가고 있습니다. 재료들 소개해 주시죠.
네, 일단 뭐 모트렉스 같은 경우는 중소기업 중에 유일하게 구글 안드로이드 오토와 그리고 애플의 카플레이어의 인증을 받은 회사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HUD뿐만 아니라 지금 ADAS를 납품하고 있는 기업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대표적인 자율주행 관련해서 가장 대장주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최근에 시장 여파로 인해서 좀 과대 낙폭이 나왔던 부분이 있어서 가장 빠르게 회복할 수 있을 거라고 판단되고 있고요. 현대 기아차의 인포테인먼트도 납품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최근에 이제 현대 기아의 매출 비중이 높은 자동차 부품 관련 종목들이 시장 대비해서 좀 강하게 상승이 나와주고 있는데 모트렉스 또한 마찬가지로 현대차, 기아차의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을 납품하고 있는 기업이기 때문에 오히려 뭐 친환경차뿐만 아니라 최근에 아이오닉, 이 GMP를 기반으로 한 친환경 차들이 계속해서 생산이 계속 확대되고 있기 때문에 그에 따른 수주 물량도 계속해서 폭발적으로 증가할 수밖에 없다라고 판단되고 있습니다. 꼭 자율주행이 아니라고 하더라도 오히려 지금 현대 기아발 수주에 대한 어떤 증가, 수주 증가에 대한 기대감이 계속해서 작용될 수 있을 거라고 판단되고 있고요. 현대 기아차 협업 무산으로, 애플카 협업 무산으로 인해서 지금 고점 대비해서 너무 과대하게 좀 낙폭이 나왔던 부분들도 분명히 있습니다. 그래서 자율주행 섹터 같은 경우는 미래차, 미래 모빌리티 산업의 가장 핵심이 될 수 있는 산업이다라고 판단되고 있고요. 어떤 테마성으로 일시적인 상승이라고 보고 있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미래차 섹터 같은 경우는 올해 상반기를 주도할 수 있는 대표 업종이라고 말씀을 드렸었고 최근에 과대 낙폭이 나온 이후에 기술적 반등 관점에서 우리가 두 번째 종목으로 모트렉스를 오랜만에 가져왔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오랜만에 달릴까 말까 해서 봐서 반가운데요. 근데 지금 뭐 6%대 상승폭 보여주고 있는데 지금 접근해도 될까요?
네. 네, 아까 제가 이제 3.5%대 이제 말씀을 드렸었는데요. 지금 바로 매수하기에는 조금 이제 좀 상승이 나와주고 있어서 약간 좀 조정이 나왔을 때 6,300원 미만대에서 좀 매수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래서 6,300원 미만에서 6,340원 라인대에 위치해 있기 때문에 6,300원 미만에서 1차 매수의 관점으로 접근하시고요.
네.
충분히 좀 과대낙폭이 나왔던 종목이기 때문에 현재 시점에서도 사실 1차 매수, 분할 매수의 관점으로 접근했을 때는 지금도 무방하다라고 판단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손절 라인대 같은 경우는 제가 5,600원 라인대를 이제 가져왔는데요. 5,700원 또는 5,800원 부근대에서 2차 매수, 분할 매수의 관점으로 접근하시고요. 목표가는 6,850원 라인대를 가져왔어요. 그래서 6,850원 라인대를 강력하게 돌파했을 때 7,500원 라인대까지 2차 목표가로 설정하셔서 대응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모트렉스까지 이렇게 가격 전략 들어봤습니다.
네.
네, 두 가지 새로운 섹터와 종목들 이렇게 만나봤는데요. 더 많은 이야기 가능한 무료 방송 오늘도 열려 있을까요?
네. 네, 맞습니다. 제가 이제 뭐 최근에 뭐 달릴까 말까 코너를 통해서 어떤 컨텐츠 관련 섹터와 또 메타버스 섹터를 연이어서 말씀드렸는데 뭐 최근에 덱스터도 마찬가지고 엔게임도 또 한빛소프트 이런 종목들이 오늘도 아주 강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메타버스 관련해서 실질적인 수혜주를 오늘 장 끝나고 오늘 MBN골드 사이트를 통해서 4시에 자세하게 설명드릴 예정이니까요.
네.
장 끝나고 MBN골드 사이트에 오후 4시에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오후 4시 기억해 주시길 바라겠고요. 달릴까 말까는 내일 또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달릴까?
말까? 당분간 시장은 무조건 종목 장세입니다. 아시죠? 이런 시장에선 김준호가 잘합니다. 휴대폰 문자 받는 사람의 샵 2034 누르시고 제 이름 김준호라고 세 글자 적어서 문자 보내주세요. 쭉쭉 오르는 종목들 딱딱 골라드릴게요. 김준호에게 문자 많이 보내주세요.